시바이누 SHIB는 2024년 3월에 투자자들 사이에서 상당한 관심을 받으며 시장 활동에서 눈에 띄는 부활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동향은 암호화폐 시장의 넓은 추세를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핵심 인물인 루시는 SHIB의 마케팅 전략가로서 SHIB가 0.16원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전망하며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일주일 내에 800% 급등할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 예측은 낙관적이지만 밈코인 투자의 추측적 성격과 높은 변동성을 강조합니다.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2024년 3월 SHIB의 평균 가격을 0.04원으로 예상하며 성장 가능성이 있지만 시장의 변동성이 주요 고려 사항임을 시사합니다. 또한 시바이누 팀은 2024년을 위한 전략적 초점으로 시브덴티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계획은 웹3 생태계 내에서 디지털 신원을 혁신하기 위한 것으로 사용자들이 다양한 웹3 프로토콜에서 쉽고 독특하게 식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브덴티티는 디지털 공간 내 사용자 상호 작용과 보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단계를 나타내며 SHIB를 2024년 황소시장 bull market에서 주요 플레이어로 위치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브덴티티 프로젝트는 시바이누팀이 2024년에 집중하고자 하는 주요 진취적인 계획 중 하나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디지털 신원 확인 분야에서 혁신을 이루어 웹3 생태계 내에서 사용자들이 자신을 쉽고 독특하게 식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용자는 시브덴티티를 통해 온라인 신원을 일관되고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시브덴티티의 도입은 SHIB의 시장 위치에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의 기반 확대입니다. 시브덴티티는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신원을 제공함으로써 웹3 생태계 내에서 SHIB 사용의 편리성과 안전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SHIB를 사용하고자 하는 기존 및 신규 사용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웹3 생태계 내 입지 강화입니다. 시브덴티티와 같은 프로젝트는 SHIB를 단순한 암호화폐 이상의 것으로 만들어 웹3 기술 및 애플리케이션과의 통합을 촉진합니다. 이는 SHIB의 가치를 단순한 거래 수단이 아닌 웹3 생태계 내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뢰성 및 보안 강화입니다. 디지털 신원 확인 시스템의 도입은 사용자 신원 관리의 신뢰성과 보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과 사용자들에게 더 큰 신뢰를 줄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SHIB의 안정성과 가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시바덴티티 프로젝트는 SHIB의 시장 위치를 강화하고 웹3 생태계 내에서의 적용 가능성을 확대함으로써 SHIB를 웹3 기술과 서비스의 중심적인 역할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히 가격 상승을 넘어 SHIB가 지닌 잠재력과 가치를 재정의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 말고도 내 자산을 어떻게, 어디에 사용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제안이 있습니다. 딱 3분만 집중해 주세요. 마이클 세일러, 캐시 우드, 일론 머스크 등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어떻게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단지 비트코인 하나만 투자해서 부자가 되었을까요? 사실 그들은 비트코인에만 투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낙관적으로 바라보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다양한 코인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며 비밀리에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으로 막대한 차익을 남겼고 챗GPT를 개발한 샘 올트먼 역시도 월드코인으로 막대한 자금을 끌어모았죠. NFT, 밈코인, AI 코인 투자로 자신의 회사 자본과 자신의 부를 더욱 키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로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로 들어오고 있으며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할까요? 설령 들어간다 하더라도 괜히 들어갔다가 물리지는 않을까? 모아놓은 목돈이 없는데 어떡할까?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걱정이 많으시죠? 구독자분들이 이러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저 역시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밤낮 없이 찾던 도중 정말 뜻밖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 우드, 일론 머스크 등 미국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해본 결과 바로 이들의 지갑에서 공통적으로 겹치는 한 가지의 코인을 목격할 수 있었는데요. 이 코인은 현재 이미 매집이 끝난 상태고 유명한 인물들을 앞세워 뉴스와 찌라시를 준비하고 있으며 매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도 이 코인을 대중들에게 몇 차례 언급하면서 큰 상승을 예견했던 적이 있습니다. 단돈 5,000원, 10,000원만 투자하셔도 시바이누, 도지코인처럼 1000%, 10,000% 이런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건 저만 생각하는 가격이 아니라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작게는 100%, 1000%, 크게는 10,000% 혹은 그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 우드 등 월가의 거물급 인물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 010-5886-4840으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라는 것을 확인하는 즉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 코인이 뭐길래 이 호들갑을 떠냐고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문자로 받아보시면 절대로 호들갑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하다가는 거지가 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이 코앞이고 전 세계의 자금이 금, 주식, 부동산이 아닌 암호화폐 시장으로 향하고 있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의 여정에 마침표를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886-4840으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코인이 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료 리딩이나 금전 요구가 일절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한번 확인해보세요. 정말 놀라실 겁니다. 진짜 이 지긋지긋한 코인 매매 도대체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분명 이 코인 단 한 번의 투자로 졸업하시게 될 겁니다.